지금 시골 갔다가 이제 방금 시티 도착을 했거든요. 가게가 완전히 쑥대밭이 됐다고 닐이 고향집으로 가겠다면서 일 그만두고 가겠다면서 가게를 나가버렸고, 나머지 세 명이 뭐 다 뭐 인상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계속 일은 하고 있는데 뭐 때문에 그런 건지 도무지 감이 안 잡혀요. 제가 가기 전까지만 해도 정말 분위기 좋았거든요. 닐이 만약에 저렇게 뛰쳐나가 버리면 그 니첼은 어떻게 해요? 한 명 때문에 저렇게 문제가 생기면은 자연적으로 두 명의 문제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채용을 안 하려고 하고, 닐이 워낙 성격이 좋고 애도 있고 굉장히 책임감을 가지고 일한다고 그렇게 봤기 때문에 전혀 이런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저거는 정말 뭐 빼도 박도 못하는 그런 문제가 돼버리는 거잖아요. 일을 그만둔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건데 문제가 있을 게 없는데 도무지 몰래카메라 하는 건가? 나 몰래카메라 하는 건가? 닐이 그럴 리가 없는데 도무지. 어, 도도랑 니첼이랑 사이가 삐끗했더라고요. 닐한테까지 영향이 미쳐서 일하다 말고 오후에 한 네 시쯤에 업장을 나가버렸다고 하더라고요. 한 집에 모여서 빨래를 같이 하는 건 아니지만, 아니도 빨래 있나 나도 빨래 있다, 그럼 우리 여덟 시 오늘 빨리 마치고 가가지고 오늘은 빨래를 하자, 이제 이렇게 얘기를 약속 아닌 약속을 하게 된 거죠. 이제 마감이 딱 되고 나서 손님이 와가지고 너무 이제 자기들은 먹고 싶은데 막 이러면서 사정을 하니까 끼까이하고 니첼이 아 그러면 알겠다 하면서 그 오더를 이제 받아들인 거죠. 도도 입장에서는 약속을 깬 거라는 그런 생각을 했다고 해요. 근데 이제 니첼은 예전에 제가 영상에도 한번 올렸었잖아요. 니첼은 손님이 늦게 오면은 그 손님 생각해서 아니면 또 가게 생각해서 그 마지막 손님도 항상 받으려고 애를 쓰거든요. 늘 하던 대로 그 친구는 손님을 받아들였고, 그럴 때마다 도도도 전혀 불만 없이 같이 움직여주고 항상 기분 좋게 마무리를 하고 했거든요. 도도는 자기들과의 약속을 쉽게 깨버리고 오더를 받아들이니까 거기서 이제 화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도도는 니첼하고 말을 안 하니까 그 부담감 때문에 저절로 또 닐하고도 약간 좀 서먹서먹한 게 있었고, 닐은 니첼하고는 그랬어도 자기하고는 그냥 평소 하던 대로 얘기를 하고 하면 되는데, 자기가 몇 번이나 응? 도도야 도도야 이렇게 두드렸는데도 도도가 계속 말문을 닫고 있으니까 거기에서 이제 또 닐은 닐대로 부담감을 느끼고, 끼까이는 끼까이대로 자기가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수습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러니까 저희가 시골에서 여기 왔을 때까지도 아무 얘기를 안 한 거예요. 몇 번이나 전화를 통화를 하고 주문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도 아무 얘기를 안 한 거예요. 그래서 네 사람이 다 좀 짧지만 되게 힘든 시간을 보냈더라고요. 닐이 뛰쳐나갔다는 그 얘기 들었을 때는 진짜 좀 화가 나더라고요. 아니 이놈이 어떻게 <laughs> 아, 얘가 이래서는 안 되는데, 아니면 또 얘가 이럴 애가 아닌데, 이제 이런 생각이 드니까 그게 제일 궁금하더라고요, 사실은. 근데 제가 마치고 가게를 딱 가보니까 가서 처음에는 이제 키친에 세 명밖에 없으니까요. 청소하고 할 때 같이 이제 거들어주면서 이제 있었죠. 근데 보니까 저쪽에 그 컴컴한데, 화장실 가는데 컴컴한데 나무 밑에 거기 딱 앉아 있는 거예요. <laughs> 아이고, 그 앉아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제 뒷모습을 이렇게 가게 쪽으로 보이면서 앉아 있는 거예요. 아이고, 그러면 그렇지. 아이고, 잘했다. 아, 너무 기쁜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가게를 일하다 말고 도중에 나갔다고 하니까 너무 괘씸하고 닐 본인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너무 암담하잖아요. 이래가 가는 건 아닌데 막 그런 생각이 들어서 진짜 깝깝했었는데 그거 딱 있는 거 보니까 아, 너무 막 기쁘더라고요. 그러면 그렇지. 아이고, 야가 그럴 아가 아닌데. 또 동생도 있고. 아니, 동생이 아니지, 참 누나지. 그래, 니요 딱 기다리라. 저녁 먹을 때까지 딱 기다리라. 가지 말고 있어라. 하면서 먼저 얘기할, 자기 입장을 얘기할 그런 시간을 주고 들어보니까 뭐 그게 다더라고요. 특별히 그러니까 도도 입장에서 도도 이거 말고 니 평소에 더 불만이 있었던 게 있었나. 그래서 뭐 그게 쌓아둔 게 있어서 그렇게 터진 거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자기는 그거밖에 없대요. 니첼도 니첼 뭐 다른 문제 있는 거 있나? 없다. 닐은 뭐 당연히 <laughs> 자기는 전혀 그래 그러면 좋다. 충분히 얘기할 시간을 주고 이제 기본적으로 가게 입장은 dine-in 손님들은 어 저희가 마지막 order를 일곱 시 사십오 분에 받는 걸로 기준을 정해놨었거든요. 여덟 시 넘었을 때 손님을 받는 거를 불만을 가지는 거는 닌 잘못한 게 없다. 정당한 불만이니까 닌 잘못한 게 없고, 니첼은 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 전날 손님이 없어서 좀 조용했대요. 그렇기 때문에 그날 되게 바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날 손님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이날 이제 손님이 많이 들어올 때 자기는 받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마지막 손님도 받았다라고 얘기를, 니첼은 그게 정말 진심이거든요. 제가 <laughs> 받지 마라 해도 지가 받자고 해서 받은 적이 많이 있거든요. 그게 나쁜 마음은 아니지 않느냐. 도도야, 니첼이 그렇게 받은 것도 나쁜 일은 아니다. <laughs> 니는, 니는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벌써 스물다섯 살이나 됐고 아가 둘이나 있는 아빠가 일하다 말고 승질 난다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승질이 나서 나간 건 아니죠. 자기도 이제 많이 참았죠. 참고 니첼 때문에 이제 번진 것 같으니까 미안하기도 하고 막 그런 뭐 복잡한 마음 때문에 자기, 그러니까 이 친구가 그만큼 순수한 거예요. 자기 때문이 아니면은 상관없이 그냥 무시하고 있어도 되는데 평소에 그렇게 친하고 막 그랬던 사람이 갑자기 말을 딱 안 해버리고 자기한테 완전 찬바람이 생생 불고 이러니까 그거를 되게 견디지를 못해 하더라고요. 그 순수한 마음이 참 또 이해가 가지고, 그래가지고 자기는 집에 간다, 네그로스 간다 하고 나가놓고는 나가진, 가진 않고 뭐 이렇게 돌아다녔겠죠. 몇 시간 돌아다니다가 해지니까 다시 온 것 같아요. 그 백 번 잘한 거죠.
어쨌거나 네가 여기서 완전히 튕겨서 나가지 않고 다시 돌아온 거는 정말 잘한 일이다. 다음부터는 아무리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어도 이렇게 해결을 하도록 노력을 먼저 해봐야 되지, 먼저 거기서 튕겨나가는 거는 절대 좋은 방법이 될 수 없으니까 앞으로는 절대 그러지 말고 얘기를 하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이거는 너무나 다 같이 사이가 좋고 막 이런 데서 한 번쯤은 어, 생길 수 있는 그런 어, 해프닝이고 누구도 잘못한 게 없는 그런 상황이다 하니까 다 털어버리고 다시 어, 좋은 분위기로 돌아가서 일을 하는 게 어떻겠노? 그래서야 자기들도 이제 좀 이렇게 어깨에 힘을 푸는 것 같더라고요. 참 순수하지 않아요. 다들 잘못한 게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금방 풀어져 가지고 막 이렇게 좀 수크스러운 듯이 좀 이렇게 참 놀랍더라고요. 사람들이 아, 이 정도로 순수한가. 지금 우리는 그렇잖아요. 머리로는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해를 하고 아 그래 뭐 그러면 되지 하지만 금방 그렇게 기분이 상했다가 이렇게 풀어지거나 막 그러지 않잖아요. 하다못해 다음 날까지 갈 수도 있고 그런 건데, 서로가 갈등이 있다고 생각했다가 그게 이제 아무것도 아닌 게 딱 돼버리니까 딱 그 순간 다들 마음을 이렇게 놓아버리더라고요. 단순히 일하는 것만 업무가 아니라고, 그 업무 중에는 직원들과 잘 소통하고 사이좋게 지내고 배려하고 이런 것들, 이런 직원들과의 좋은 인간관계를 가지는 것, 이것도 일의 일부분이고 그거를 잘하는 사람은 좋은 대우를 받을 수 있다. 우리 코리안데리아에서는 그것도 업무 중에 하나라고 본다. 나는 그거를 잘하지 않으면은 여기 우리 키친에서는 일하기가 상당히 어렵다. 왜? 너무 좁은 공간이고 하루에 열 시간 이상은 같이 일을 하고 니 일 내 일이 따로 없잖아요. 이게 한 팀이 돼가지고 팀워크로 이제 이루어지는 그런 일이다 보니까 그게 없으면 일을 하기 힘들기 때문에 직원들과의 어떤 인간관계가 업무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 어쨌거나 잘 해결이 됐습니다. <laughs> 아유, 정말 가게 정말 또 한번 휘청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잘 해결이 되고 직원들도 다 너무 고맙고 너무 착하고 순수하고 이런 마음에 예, 저도 다시 한번 감동을 느끼고 잘 해결이 됐습니다.
어?
저녁 먹으러 마치고 다 같이 나왔거든요. 이십사 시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이라고 하네요. 어, 분위기 좋다. 이 동네가 이 쇼마이로 되게 유명한 곳이거든요. 주머니가 가벼운 젊은 사람들한테 인기가 좋은 곳이에요. 이게 정말 맛있는 거거든요. 새우를 이렇게 막 잘게 다져가지고 만든 매운 소스인데, 아이, 올라 맛있겠다.
Sabaw nila dito.
아이, 빨리 나오니까 좋네. 배고플 때.
Tulo.
Duha. How about you? You sure only one? 이 차로 디저트 먹으러 왔거든요. 할로할로라고 해서 우리나라 팥빙수 같은 그런 디저트예요. 이 지금 지금이 나온다. Very fast, fast to arrange the table. <laughs> See, even cleaning. <laughs>